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명절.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명절. 그래서 추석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가장 먼저 뭐냐면 감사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곡식을 거두잖아요. 열매를 거두고 나서 열매를 우리가 풍성한 이 곡식을 어떻게 거뒀지? 어떤 사람은 아, 우리 조상신들이 복을 줘서 거뒀다. 그래서 조상신에게 감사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 이 축복을 태양이 날씨를 잘 조절해가지고 열매를 거두고 태양신에게 또 열매를 또 어 이렇게 그 감사를 돌리고, 어떤 분들은 우리 조상이 이렇게 뭐 논밭 잘 가꿔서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조상신에게 감사를 드리고 이제 그런 것 같아요. 누구한테 어디로부터 왔느냐 이 복이, 거기에 따라서 이제 감사의 대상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이 복이 어디서부터 왔어요? 어, 하나님께서 복 주셨다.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복 주셔서 우리는 누구한테, 누구한테 감사? 하나님께 먼저 감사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명절 되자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복 주심에 대한 감사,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고 암송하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의미를 생각하면서 읽어봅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심에 감사. 창세기 일 장 이십 절 다 같이 읽습니다. 큰 소리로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 믿으시면 아멘. 누가 복 주셨어요? 하나님이 복 주셨어요. 그죠? 하나님이. 성경이면 하나님이 복 주셨다. 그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복 주셨다. 그래서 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걸 깨닫는 자가 은혜죠. 어, 우리가 내가 잘 됐을 때 내가 잘 되고 성공한, 어, 성공하도록 도와준 어, 그분을 안다는 것, 그죠? 감사할 줄 안다는 것 대단한 거잖아요. 그죠? 내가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셔서 내가 이렇게 성공하게 되었다. 감사해야 되잖아요. 내가 복을 받았는데 이렇게 농사가 잘 되고 내가 오늘 건강하게 사는 복을, 복을 받고 행복하게 사는데 이 복이 어디로부터 왔느냐? 어디로부터 왔느냐? 아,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이렇게 고백한다면 여러분 복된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늘 그 연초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지금은 추석이니까 그럽니다만, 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는 복 많이 받으세요. 누구한테 복 받아요? 복 받기 싫어하는 사람 한 명도 없죠.
그럼 복 받기 싫어하는 사람 손 들어봐요. 아무도 없거든요. 다, 다 이렇게 복 받기를 좋아해요. 그럼 복 받으세요 그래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복 받으세요 그래요. 그런데 이 복이 복 받으세요 그럼 누군가 복 주신 분이 있다는 거잖아요. 복 주시는 분이. 그렇죠? 복 주시는 분. 누가 복 주시느냐? 아, 우리 조상들은 그 얘기를 안 해요. 그냥 복 받으세요 그래요. 아, 건강하세요 그래요. 그럼 뭐 복 받으세요 그러면 복 주는 분이 있다는 얘기예요. 성경에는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복 주셔요. 할렐루야. 그걸 분명히 인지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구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이십구 절을 읽어봅니다. 이십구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삼십 절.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니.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복을 주시고 또 먹고 살도록 먹을 거리를 다 주셨어요. 여러분 한번 가만히 묵상하고 생각해 봐요. 응? 산에 가면 먹을 게 있어요, 없어요? 산에 가면 먹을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산산깨로 간다고 그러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 산삼만 먹고 컸어요. 응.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부자들은, 부잣집 사람들은 라면 끓여 먹고 과자 먹고 빵 사 먹고 국수 사 먹고 그랬거든요. 우리는 돈이 없으니까 사 먹을 돈이 없잖아요. 그때 그렇게 라면 한 봉지 먹었으면 좋겠다. 라면 살 돈이 없어. 라면 하나 있으면 큰 냄비에서 끓여가지고 하나 넣고 물을 끓여가 하나 가지고 기본적으로 사람 네 명. 물 잔뜩 붓고 소금 쳐가지고 그렇게 먹던 시대는. 그리고 우리 먹을 것이 없으니까 항상 산으로 가. 산에 가면 먹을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 더덕 해 먹고 칡 해 먹고 어, 또 뭐 감자 캐 먹고 고구마 캐 먹고 어, 산삼 캐 먹고 어, 캐 먹고 살았어. 우리는. 산에 가면 먹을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다 보약이야. 산에 가면 보약. 그래서요, 저는 얘기했지만 우리 그 집사님 한 분이 강원도에 사시는데 이분이 뭐냐면 누나님, 누나가 암에 걸린 거예요. 병원에서 못 고친다고 그러는 거예요. 또 못 고친 이제 말기 선고를 받고 그래가지고 이제 고향에 내려가가지고 산속 깊이 가가지고 누나 살리기 위해, 자기 누님을 살리기 위해서 산에 가서 계속 그 보약을 캐가지고 이제 그 수양을 하면서 그 이제 한 거예요. 몇 년을 했는데 누님이 고침 받았어요. 할렐루야. 그분이 간증을 하는데요, 희한한 간증을 하더라고요. 저는 산에, 산에 먹을 것이 많고 하나님께서 채소를 우리에게 먹을 거를 주셨다고 그렇게 얘기는 들었지만 실제로 산에 가가지고 그 보약을, 그러니까 그 이제 그 뭐야, 산에 있는 식물이잖아요. 그런 거를 보는데 모든 게 다 약초라는 거예요. 버릴 게 하나는 없다는 것을 자기는 발견해야 돼요. 신비한, 산에 가서 신비한 세계를 발견해야 돼요. 세상에 세상에 하나님께서 풀 하나하나 다 사람을 위해서, 사람의 건강을 위해서 만들어져 있다. 그래가지고 그 비결을 자기는 깨달았다고 그러면서 사방에 간증하러 돌아다니고 또 그 보약을 아픈 사람에게 나눠주고 그래가지고 주변에 많은 병자들이 나았다. 그런 간증을 들으면서 그걸 옳다고 생각해요. 좀 맞다고 생각을 해요. 맞다고 생각해요. 근데 또 하나님께서 또 신기하게요. 산에 가면 산산이 많아요? 쑥이 많아요? 네? 쑥은 천지에 깔려 있거든요. 어디 가든지. 우리나라에요, 밭이나 산에 가면요, 쑥 없는 동네가 없어요. 쑥이 쫙 깔려 있어요. 근데 산삼은 많지 않아. 그러니까 산삼은 특별한 사람에게만 먹, 먹어, 먹도록 산삼은 그렇게 모두가 안 먹어도 돼. 산삼 안 먹어도 돼. 쑥만 먹어도 장수예요. 쑥은 우리 몸에 너무 필요하고 많은 사람이 먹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먹어야만 되는 풀과 식물은 지천에 깔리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꼭 필요한 거는 조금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것까지 하나님께서 설계하셔가지고 그렇게 만들어줬어요. 얼마나 신기한지 몰라요. 얼마나 신기합니까? 여러분 봄에 이렇게 칼 하나 들고 이렇게 밭에 나가봐요. 캘게 수두룩하잖아요. 그죠? 근데 많은 게 그게, 그게 좋은 거야. 그게. 얼마나 신기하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식물을 먹을 거리로 다 태초부터 우리에게 만들어 주시는 축복의 하나님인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아, 전에도 얘기했지만 저는 바닷가에 가도 물가에 가도 참 신기한 게, 예? 엊그저께 우리 바닷가에 사는 우리 그 동료 목사님을 만났는데 거기에 수없이 조개 캐러 갔잖아요. 우리 동산교회에서 조개를 그렇게 많이 캐왔는데 조개가 지금도 있어. 지금도. 지금도 있어요. 예. 바다에서 그렇게 조개를 캐고 뭐 고기를 잡고, 요즘 꽃게철이잖아요. 꽃게를 해년마다 다 잡아내는데도 또 꽃게가 또 있어. 신기하지 않아요? 야, 그래서 제가 봤더니 사람은, 동물은, 동물은 새끼를 낳으면 한 마리, 두 마리, 많이 낳아야 열 마리 전후 이렇게 낳아요. 그런데요, 이 물고기들은 알을 낳는데 알로 낳잖아요. 알을 낳는데 수만 개를 낳아. 한 마리 딱 알을 낳으면 수, 수천 개도 아니야. 수만 개를 낳아요. 근데 수만 개를 낳으면 이제 옆에 놈들이 다 잡아먹고, 그래도 살아있는 놈만 해도 수만, 수만 마리가 살아나. 그리고 거기도 또 크다가 다 잡혀 먹은데도 사람의 다 커가지고 사람 몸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그까지 크는데 크는 것도 남아 돌아가. 하나님께서 신기하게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창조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복 주셨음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산에 가서 뭘 따먹고 캐먹고, 응? 또 요즘 감 뭐 선물한다고 감, 또 이렇게 뭐 배, 배 감이 지금 나온다는 게 신기하잖아요. 지금 이 철에. 응? 그렇잖아요. 어. 얼마나 비싸요, 그게. 그것도 보면 우리 옛날에 그 시골에서 뭐 이게 이렇게 상품같이 만들어갖고 그렇게 키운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기술이 얼마나 발달했는지 또 사람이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그거를 선물도 하고 감사하고 나누는 거. 이거 다 하나님께 주신 것인 줄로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또 하나 축복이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구 절, 구 장, 구 장 삼 절 말씀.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고기를 그 생명이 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오 절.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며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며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아멘. 따라합시다. 모든 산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음. 나는 노아 홍수 후에는 하나님께서 한 가지 더 복을 주셨는데, 모든 산동물, 모든 동물, 생물 이런 거 다 있잖아요. 물고기 이런 것들. 모든 동물과 산동물을 사람에게 식물로 주셨어요. 식물로 주셨어요. 할렐루야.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성경에 보면 이제 그걸 동물을 이제 가려서 먹는 법, 또 이렇게 그 생명을 소중히 여긴 것, 그런 이제 디테일한 아, 그런 규칙도 있지만은 하여튼간에 모든 동물을 사람에게 식물로 주셔서 우리가 그거를 또 먹고 사는 거예요. 네. 그렇잖아요. 우리 돼지고기도 먹고. 어떤 나라는 돼지고기 안 먹어요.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 돼지고기 안 먹어요. 이스라엘. 지금도 안 먹습니다. 이스라엘 사람 돼지고기. 부정한 음식이라고. 돼지도 안 키워요. 그래서 돼지고기 없는, 소고기보다 훨씬 비쌉니다. 돼지고기. 네 배 비싸요. 훨씬 비싸요. 돼지고기 없어요. 그래서 돼지고기가 이제 비싸니까 돼지고기를 이제 먹는 사람 있잖아요. 뭐 이렇게 여행객들도 있고 이방인도 있고. 돼지고기, 돼지를 어디서 키우냐면 섬에서 키워요. 섬에서. 육지에서 돼지고기 절대 키우다, 키우면 법적으로 안 되게 돼 있어요. 육지에서 이제 물 건너가서 키워요. 물 건너가가지고. 거기서 돼지를 키워가지고 이제 먹는 거예요. 아, 돼지고기 안 먹어요. 어떤 나라에서도 소고기 안 먹는 나라도 있죠. 힌두교 같은데. 소고기를 또 안 먹어요. 어. 그죠? 소고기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돼지고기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어.
어떤 나라, 그 자기의, 자기 그 나라의 문화라든지 그 자기 전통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그 종교 이런 것 때문에 안 먹거든요. 먹고 안 먹고 뭐 그 사람 나름이고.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먹을 거를 주셨어요? 안 주셨어요? 주셨어요. 먹을 거 주셨어요. 모든 동물을 다 주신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이제 우리나라 전통 음식이 보신탕이잖아요. 어느 나라에도 없는 보신탕. 그 이스라엘이나 그래서 만약에 보신탕 잡아먹다 걸리면 벌금이 엄청 비싸요. 그래가지고 어, 선교사들이 가가지고 몰래 개, 개들이요 안 도망가요. 누워가지고 뭐 차가 가도 일어나지도 않아. 막 치면은 겨우 마지못해서 일어나가지고 네가 비켜가지고 왜 나를 치냐고. 그래 개들이 안 일어나요. 해치질 않으니까 도망도 안 가. 선교사들이 이제 그거 하다가 이제 또 걸리기도 하고 막 추방당하기도 하고 <laughs> 그런 일도 있고 그런데 하여튼 간에 그래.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동물을 또 우리에게 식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단백질이 있어야 되거든요. 단백질은 식물성 단백질이 있고 동물성 단백질이잖아요. 사람의 뇌, 뇌, 뇌는 단백질을 먹지 않으면 뇌가 제 구실을, 제 기능을 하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단백질을 반드시 먹어야 돼요. 특별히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을 보충을 해야 돼요. 동물 단백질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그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식물도 주시고 물고기도 주시고 동물도 주시고 누가 복 주셨어요? 하나님 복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꼭 감사할 수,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번 더 볼게요. 어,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맥추절, 딱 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는 농사를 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나를 메추라기를 내리셔서 사십 년 동안 먹게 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건 뭐냐면, 우리도 땅에다가 농사 지어서 하나님께서 태초에 만들었던 어떤 복, 주셨던 복, 그 열매를 먹고 그 과일을 먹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게 소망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가나안 땅에 도착해가지고 농사를 짓기 시작합니다. 첫 열매를 거뒀어요. 이런 감격일까요? 감격이 아닐까요? 어마어마한 감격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돌아가지고 농사를 다 지었는데 농사가 잘 된 거예요. 그게 응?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십니다. 감사, 명령, 아니 명령입니다. 이거 해도 되고 안 해도 그런 게 아니라 반드시 명령. 맥추절을 지키라 그래 명령하는 거예요. 따라서 맥추절을 지키라. 이 명령이에요. 하나님 절기입니다. 이거 누가 주었니? 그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덴동 그 뭐냐, 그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셨는데 누가 줬니? 물어보잖아요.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 고백하게 만들죠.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 딱 도착해가지고 이제 농사를 짓기 시작해요. 첫 보리 수확을 했어요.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이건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거 기억해? 하나님이 주신 거야. 기억해? 그래서 맥추절 지키라 명령하는 거예요. 맥추절 첫 열매 하나님이 주신 거다. 이 열매 하나님이 주신 거야. 아, 이방 땅 이방 사람들은 어, 태양신이 주어서 태양신에게 감사하고, 뭐 조상이 주어서 조상신에게 감사하고, 뭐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명령합니다. 그게 아니야. 하나님이 주셔서. 어, 하나님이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 그게 맥추절이에요. 이 맥추절이 이제 변형되고 와서 이제 오순절, 칠칠절, 성령 강림절. 그래서 보면은 이 맥추절의 역사를 보면은요, 하나님께 늘 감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 주시면 감사하고 감사했어요. 그걸 감사했어요. 첫 열매죠, 첫 열매. 가장 귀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먹고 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게 이, 이 오순절, 이 오순절이거든요. 맥추절이 오순절이에요. 오순절, 오순절 때 뭘 주셨냐면 하나님께서 기도하면서 하늘에 가장 귀한 것, 하늘에 가장 소중한 양식, 성령을 보내주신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그 다음 복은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성령 누가 보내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을 받아야 살고 성령을 받아야 사람은 살도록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셨다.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그 다음에 수장절, 따라서 합시다. 수장절을 지키라. 수장절은 장막절입니다. 장막절. 장막을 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지켜주시면 감사하고, 추, 이 수장절, 장막절은 장막을 치고 나서 그 다음에 맥추절 첫 수확을 거두고 가을에, 가을 말기에 가가지고 말쯤 가가지고 모든 수확을 다 거둬서 창고에다 저장을 하잖아요. 그게 뭐냐면 장막절이에요. 장막, 수장절이에요. 그게. 그래서 주심의 감, 첫 열매 감사, 그리고 풍성히 주심의 감사. 그래서 감사, 처음에도 감사, 마지막도 감사. 하나님 감사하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어요. 그 사람이 하나님께 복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라고, 감사하는 사람이 최고의 복을 받는 사람이고 최고의 행복한 사람이에요. 감사. 우리 감사일기 계속 쓰잖아요. 여러분, 감사일기를 계속 쓰니까 무슨 현상이 일어난가요? 감사일기를 쓰게 되면 일어나는 영적인 현상이 있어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께 감사하잖아요. 감사일기를 쓰게 되면은요, 부정이 사라지게 돼 있어요. 내 마음속에 부정적인 생각, 안 된다는 생각, 섭섭한 생각 하나씩 하나씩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가 들어오게 되면, 감사가, 감사가 채워지게 되면 내 안에 있던 그 부정의 쓰레기들이 다 이렇게 치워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내 삶이 채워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처음도 감사, 마지막도 감사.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이 최고의 축복을 누리는 거고 최고의 행복의 경지를 달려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 그래서 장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장수하고 행복한 사람들의 통계를 보니까 그 사람들 말 속에 부정이 없더라는 거예요. 언제나 감사해요. 교통사고도 감사, 비가 많이 와도 감사, 손해를 봐도 감사. 처음부터 끝까지 감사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행복하게 살 수 있고, 내 마음이 행복하니까, 그죠? 오래 사는 거예요. 건강하게 사는 거예요. 그럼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한 번 더 볼게요. 말라기서 삼 장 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의 과실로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열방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우리가 농사를 짓다 보면 황충도 또 뭐 병, 병도 오고 황충도 오고 또 장마가 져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제 농사를 망칠 때도 있고 그래요. 어쩔 땐 기근에서 삼 년 기근 뭐, 어, 또 칠 년 기근이 와가지고, 어, 엄청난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까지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것까지도. 어, 이것까지도. 그러니까 우리가 우연히 이렇게 복을 받는 게 아니고 또 우연히 망하는 것도 아니고 이 모든 축복과 저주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 이걸 우리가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거를 깨닫는 사람이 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고 또 직장생활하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살아가는데, 예, 하나님이 지켜주고 계심을 깨닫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심을 깨닫고, 하나님은 오늘 또 나에게 복을 주시고 계심을 깨닫고 그 복을 알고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진짜 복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걸 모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추석 명절 우리가 이렇게, 에, 에, 이렇게 이제 첫 열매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데, 조상에게 감사해야 돼요. 태양신에게 감사해야 돼요. 부처님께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먼저. 그래서 우리가 추석 명절 만나면 뭐 먼저 해야 될까요? 감사 예배 먼저 드려야 되겠죠. 할렐루야. 음, 감사 예배 드려야 돼요. 감사 예배.
그래서 추석 명절에는 또 부모님께 감사해요. 또 부모님께 감사. 명절에는 어, 부모님께 감사할 줄 알아. 이웃에게 감사. 그죠? 어, 부모님께 감사하는 사람. 우리나라는 특별히 이제 추석 명절에 설 명절 되면 차례를 지내잖아요. 왜 차례 지내요? 조상들이, 조상님들이 복을 주었다. 그렇게 믿는 거예요. 신앙적으로. 조상님들이 복을 주었다. 그래서 조상들이 복을 주, 줬다고 믿기 때문에 에, 뭐냐면 그 사람들은 제일 중요한 게 묘자리가 중요해요. 묘를 잘 써야지 에, 조상들이 편안하게 우리에게 복을 내릴 수 있어요. 묘자리를 잘못 썼다. 그러면 죽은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나와가지고 막 우리 농사를 해쳐버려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묘자리 잘 써야 되고 명당자리 써야 되고. 그래서 수억씩 주고 명당자리를 사고 또 명당자리에 그 묘를 쓰기 위해서 막 사람들 그렇게 하잖아요. 응? 그래서 차례를 지내는 거예요. 그 조상신에게. 그래서 차례를 지내는 거예요. 조상신이 우리에게 복 주었다 그렇게 믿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 우리는, 어, 이 조상은, 조상은 존경에 따라서 조상은 존경의 대상이지 예배의 대상이 아니다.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 돌아가신 아버지, 할아버지는 어, 우리 존경의 대상이고 아버지니까 어, 본을 받고 가르침에 따르고 존경의 대상이지 예배의 대상은 아니에요. 예배의 대상이 아니에요. 응? 그렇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들은 예배의 대상이기 때문에 조상신에게 제사 지내는 거잖아요. 예배의 대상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예배 대상이야. 예배 대상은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세요. 하나님께만 예배드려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조상에게 우리는 감사를 해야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가르침에 감사하고 그러잖아요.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있는 거니까. 그죠? 감사하고 소중히 여기고 그 정신을 이어받고 그런 건 해야 되지만 예배 드리면 안 돼요. 그래서 그들은 어, 그들은 조상 신을 신이 복을 줬다고 믿기 때문에 차례를 지내고 그렇게 하는 거지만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죠. 부모님께 효도하면 돼요. 추석 명절에도 부모님 잘 모시고 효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따라서 섬기는 명절. 조상이 늘 제가 말씀드린 섬기는 명절이 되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 말씀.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아멘.
섬기는 섬. 우리 이제 제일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게 명절에 이제 가족들이 다 모이잖아요. 친지도 모이고 뭐, 모이고.
근데 이제 에, 그 음식 만들고 또 먹고 설거지하고 너무 힘들대요. 그래도 며느리들이 가면은 막 허리가 뭐 평소에도 일도 잘 안 하는데 뭐 몸도 안 좋은데 허리가 나갔다는 둥 뭐. 또 이제 형제들이 많으면 누구는 하고 누구는 안 하네 그러고 또 하고, 그죠? 아, 막 이렇게 서로 질투하고 싸우고 그런 것들이 너무 많 스트레스. 그래서 명절이 지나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데요. 아, 명절은 스트레스 받는 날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가족들을 위해서 특별히 안 믿는 가족들이 있다면, 믿음이 적은 가족들은 그들에게 섬기는 명절이 됐으면 좋겠다. 내가 먼저 섬길 수 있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내가 먼저 좀 일어나서 우리 기독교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먼저 일어나서 좀 설거지 좀 하고, 먼저 일어나서 좀 청소 좀 하고, 먼저 일어나서. 제가 이런 설교했더니 해년마다 하잖아요. 우리 집사님 그러더라고. 당신은 설교는 그렇게 해놓고 왜 안 도와주냐. 좀 마음에 찔려가지고 일어나려고 하여튼 열심히 하려고 노력은 해요. 잘 안 되지만 좀 하려고 노력하잖아요. 그죠? 서로 섬기려고 그러고 서로 봉사하려고 그러고, 어? 어. 저 게으른 사람은 좀 이렇게 배려해주고 힘들어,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래. 그래서 내가 먼저 섬겨주면 그곳에 축복이 있지 않나, 그곳에 감사가 넘치지 않나 생각해요. 우리 직장생활도 마찬가지야. 사회생활도 그렇고. 어. 사회생활도 보면 뭐 누구는 놀고 누구는 일하고 어디 단체나 그런 것 같아요. 어. 어디 단체 부지런히 봉사하고 섬기는 사람이 있고, 어? 또 뒤에서 다 이렇게 눈치 보고 먹을 때 되면 나타나고 회비 낼 때 되면 도망가고, 그죠? 막 그런 사람이, 얄미운 사람이 있거든요. 누가, 누가 사랑받아요? 어? 누가 누구를 좋아해요? 옆에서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이 아름답지 않아요? 그죠? 저도 그래서 늘 그렇게 살려고 노력해요. 잘 안 되지만 그렇게 살려고. 어디 가든지 내가 먼저 봉사하고, 어디 가든지 내가 먼저 섬기고, 내가 먼저 밥도 살기 위해서 내가 먼저 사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마음이 편해. 그죠? 또 그 분위기도 이쁘고. 그리고 가정에서도 여러분 이번 명절에 막 만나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아유 내가 설거지 다 한다 그런 생각으로, 내가 봉사한다 그런 생각으로 웃으면서 노래 부르면서 그냥 하세요. 투덜대고 하지 말고. 투덜대려면 아예 안 하는 게 나아. 투덜대고 봉사하려면 아예 안 하는 게 나아요. 그죠? 어떤 사람은 막 봉사해놓고 섬겨놓고 막 투덜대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면 욕 더 먹거든요. 그죠? 열심히 찬송가 불러가면서 봉사하는 명절, 내가 먼저 섬기는 명절, 그런 명절이 됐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복음을 전하는 명절. 따다 복음을 전하는 명절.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읽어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제일 중요한 복음이잖아요. 우리가 마지막 가야 될 곳은 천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고 뭐 형제 우애하고 살다 할지라도 내 어머님이 만약에 천국 가지 못한다면, 내 형제가 천국 가지 못한다면, 내 조카가 천국 가지 못한다면 그보다 더 큰 불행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모임의 목적은 마지막이 천국이라는 걸 알고, 이번 기회도 누구를 전도할까? 생명구원, 전도가 먼저이라는 걸 알고, 기회가 만들어지면 조카도 전도하고, 그죠? 형님도 전도하고, 동생도 전도하고, 그리고 동네 어른들도 전도하고, 그리고 아이들도 전도하고, 전도하는 명절, 복음을 전하는 명절이 됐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그러면 명절 끝나고 돌아오면 너무 뿌듯할 거야 아마. 그죠? 너무 기분 좋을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추석 명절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부모님께 감사하고, 그리고 어, 더 나아가서 우리가 섬기는 명절, 복음을 전하는 명절 되어서 풍성한 아, 행복한 명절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